어린 시절 아서 왕은 마법사 멀린의 지도를 받으며 자랐습니다. 멀린은 아서에게 다양한 동물로 변신하는 법을 가르치며 세상을 이해하고 지혜를 얻도록 이끌었습니다. 멀린은 아서를 매로 변신시켜 사냥의 세계를 경험하게 하고 개구리로 변신시켜 연못의 생태계를 탐구하게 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아서는 자연의 섭리를 배우고 인간의 어리석음과 탐욕을 깨닫습니다. 멀린은 아서에게 단순한 지식이 아닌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치려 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아서가 훗날 정의로운 왕이 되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어느 날 아서는 검을 뽑아 왕이 될 운명을 받아들입니다. 그는 엑스칼리버를 얻고 정의로운 왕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엑스칼리버는 아서의 용기를 상징하며 동시에 왕으로서의 책임감을 일깨워주는 존재입니다. 아서는 란슬롯을 비롯한 원탁의 기사들과 함께 정의를 실현하고 백성들을 위한 이상적인 왕국을 건설하고자 합니다. 원탁의 기사들은 각자의 개성과 능력을 발휘하며 아서 왕을 돕습니다. 그들은 용감하고 헌신적인 기사들로서 아서 왕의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들의 활약은 아서 왕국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백성들에게 희망을 선사합니다. 아서 왕은 과도한 전쟁과 갈등 속에서 고뇌합니다. 그는 자신의 이상과 현실 사이의 괴리감을 느끼며 인간의 본성에 대해 깊이 고민합니다. 아서는 전쟁의 참혹함과 인간의 탐욕을 목격하며 이상적인 왕국 건설의 어려움을 깨닫습니다. 란슬롯과의 우정과 비극적인 사랑, 그리고 원탁의 기사들의 갈등은 아서 왕의 고뇌를 더욱 깊게 합니다. 란슬롯은 아서 왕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뛰어난 기사였지만 동시에 아서 왕의 아내 기네비어와 사랑에 빠집니다. 이러한 갈등은 아서 왕국을 분열시키고 아서 왕에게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원탁의 기사들 사이의 불화는 아서 왕국의 몰락을 예고하는 비극적인 요소입니다. 아서 왕은 자신의 숙적인 모드레드와의 마지막 전투를 벌입니다. 모드레드는 아서 왕의 아들로 왕위를 탐하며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서 왕은 모드레드와의 전투에서 치명상을 입고 엑스칼리버를 호수의 여신에게 돌려줍니다. 엑스칼리버를 돌려주는 장면은 아서 왕의 죽음을 더욱 극적으로 보여주며 그의 숭고한 정신을 강조합니다. 아서 왕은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삶과 업적을 되돌아봅니다. 그는 인간의 어리석음과 희망, 그리고 사랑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아서 왕의 죽음은 그의 이상이 좌절되었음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그의 숭고한 정신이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아서 왕의 죽음 이후 그의 이상은 잊혀져 갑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정의와 용기, 그리고 희망의 불꽃을 지킵니다. 아서 왕의 전설은 수많은 예술 작품과 문학 작품의 영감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교훈을 선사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의 보편적인 가치를 이야기하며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T. H. 화이트는 이십 세기 영국의 소설가로 과거와 미래의 왕을 통해 아서 왕 전설을 새롭게 조명했습니다. 그는 아서 왕 전설을 단순한 영웅담이 아닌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부조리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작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을 깊이 있게 탐구하며 인간의 어리석음과 위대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그는 전쟁의 잔혹함, 권력의 부패, 인간의 탐욕 등을 묘사하며 사회의 어두운 면을 드러냅니다. 동시에 그는 인간의 연대와 사랑, 그리고 희망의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T. H. 화이트는 아서 왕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복잡한 내면과 사회의 모순을 보여주며 독자들에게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이 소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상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겪는 고난과 갈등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랑과 연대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서 왕처럼 우리도 인간의 어리석음을 극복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